너무 더운 날 새콤한 맛이 끌리는 여름, 이때 잘 나가는 과일이 있는데요. 바로 자두입니다. 소량씩 사기도 좋고 한두 개씩 간식으로 먹기도 좋아서 여름 내내 많은 분들이 찾는데요. 하지만 이 자두도 시기별로 가장 맛있는 것들이 따로 있다는 것을 아셨나요? 시기를 잘 맞춰 제대로 된 자두를 골라야 진짜 맛있는 자두를 판매할 수 있어요. 시기를 잘못 맞추면 맛이 좋지 않거나 품질이 떨어지는 자두를 팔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시기별로 어떤 자두를 팔아야 할까요? 또 어떤 맛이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제때 맛있는 자두를 팔 수 있도록 이번에 베프가 안내해드릴게요. 유월쯤 자두가 모습을 드러내면
어머, 자두가 벌써 나왔어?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자두는 한여름 제철 과일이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사실 자두는 품종에 따라 유월부터 구월까지도 나오는 과일이에요. 품종 따라 수확 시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딱 제철에 맞는 자두 품종을 골라 먹는 것은 그 맛이 남다릅니다. 남다른 맛으로 단골 손님을 만들 수 있는 제철 자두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빨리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 나오는 자두 대석입니다. 크기가 작아 한 입으로 즐길 수 있고 과육이 부드럽고 당도가 높습니다. 전체를 십으로 했을 때 당도 육, 신맛 사 정도입니다. 하지만 강우에 약해 장마철이 오기 전에 판매하는 것이 좋아요. 그 뒤를 이어 칠월 초, 칠월 말까지 나오는 가장 익숙한 국민자두 후무사입니다. 대부분 자두를 생각하면 이 후무사를 말하는데요. 대석자두보다 큰 크기로 손에 꽉 차는 느낌입니다. 겉 껍질이 살짝 노란빛을 띠고 대석보다는 신맛이 더해진 맛입니다. 새콤달콤한 맛으로 가장 한국인 입맛에 익숙한 자두 맛이에요. 하지만 이 후무사 자두는 칠월 말이 될수록 점점 물렁해져서 판매가 어려워지는데요. 이런 아쉬움을 채워줄 품종 도담자두입니다. 칠월 말에서 팔월 초가 되면 열 곳 중 아홉 곳은 이 도담자두를 판매하는데요. 후무사의 변이종으로 겉모습과 속 모두 거의 비슷하지만 크기가 더 크고 단맛이 더 강합니다. 신맛이 적고 단맛이 강하며 과육이 단단해서 후무사만큼 국민 자두로 자리 잡을 품종인데요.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상온에 두어도 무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른 자두를 팔 가능성이 낮아져요. 따라서 칠월 말에는 후무사 없어요? 하고 찾아오는 분들이 있다면 이 도담자두를 추천하세요. 제철 놓친 후무사보다는 도담을 추천하는 것이 실패 확률이 적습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파는 또 다른 자두, 생김새가 낯설게 생긴 피자두입니다. 속이 노란색인 자두들과 달리 겉과 속 모두 붉은 보랏빛을 띠고 있는데요. 신맛이 강하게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절묘한 신맛이 있어서 꼭 먹어봐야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후숙이 중요한 자두 중 하나입니다. 구매 후 바로 먹으면 신맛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때 탱탱하지 않고 껍질이 살짝 쪼그라들고 말랑해질 때까지 후숙이 필요합니다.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상온에서 오래 후숙해도 무르지 않아요.
팔월 중순에서 구월 초 마지막 여름을 보내고 가을이 오는 시기까지 즐길 수 있는 자두 추희입니다. 주로 가을에 먹는 자두라고 많이 불리는데요. 자두 품종 중 가장 저장성이 좋아 수확 후 오랫동안 출하가 되며 크기가 복숭아만큼 가장 큼직하고 당도가 높아 한 알만 먹어도 든든합니다. 이렇게 자두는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시기별로 다 다른 과일인데요. 여름 내내 가장 맛있는 자두를 사고 팔고 싶다면 품종을 잘 골라보세요. 여름 내내 자두의 단골 손님이 될 거예요.